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ZB캠의 팀포트리스2 녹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재밌는 실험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실험 바로 보호막 센트리, 랭글러로 보호막을 씌운 센트리는 과연 투사체를 얼마나 버틸지 한번 실험해볼까 합니다. 참고로 이 실험 장소는 그룹서버이고 도끼님께서 또 실험을 도와주셨습니다. 도끼님께 감사드리면서 이 실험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실험의 주제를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센트리가 체력 126에서 얼마나 투사체를 버틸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이제 비교를 해볼 겁니다. 그 랭글러를 끼고 얼마나 버티고 그 랭글러 끼지 않았을 때 얼마나 버틸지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딴 말 필요 없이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맨 처음에 솔져 갑니다. 하나, 둘, 셋, 세 발, 세 발, 세 발의 센트리 파괴됐고, 이번 랭글러 꼈을 때 보호막 적용할 때, 자, 도끼님께서 센트리를 지어주고 계십니다. 갑니다. 이렇게 갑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재장전하고, 네 발, 네 발, 현재 네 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여덟 발, 여덟 발. 약 세 발에서 여덟 발이니까 약 2.5배, 2.5배 정도 버틴 것 같습니다. 2.5배. 오, 오, 오. 데모맨, 네, 데모맨. 아, 감사합니다, 감사. 네, 데모맨, 다음 데모맨. 자, 다음 데모맨. 데모맨 좀 앞으로 가겠습니다. 유탄을 이렇게 직격으로 맞춰야 돼가지고. 네, 어차피 체력 무한이니까, 체력 무한. 무적입니다, 무적. 갑니다. 한 발, 두 발, 세 발. 데모맨 고정딜 100딜 세 발, 세 발 나왔고요. 예, 점차, 아니, 이제 보호막 끼고, 보호막 끼고, 보호막 끼고 유탄으로 한번 얼마나 버티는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약 일곱 발. 이것도 약 2. 네, 두 배, 두 배 정도, 두 배 정도, 두 배 정도 버티는 것 같습니다. 다음 점차, 다음 점차. 하나 발사기. 자, 무적이지롱. 이렇게 갑니다. 자, 하나, 둘, 오, 두 발, 두 발. 오, 의외네요, 두 발. 오, 두 발. 가까이 있으니까 두 발 정도 되네요. 가까이 두 발 정도 되네요. 멀리 있었을 때 한 네 발 정도 맞추면 터지는 것 같던데, 네 발 정도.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아까 그 위치에서 똑같이. 자, 한 발, 두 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약 일곱 발, 약 3배 정도 버텼네요. 3배 정도. 아, 랭글러 대단하네. 자, 다음은 스나로 가겠습니다. 스나. 이렇게 원거리에서 스나로 많이 잡으셔가지고, 네, 스나로 많이 잡으셔가지고, 네, 도끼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토끼님 감사드립니다. 자, 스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나 원거리에서, 스나 역시 원거리죠, 원거리. 자, 갑니다. 한 발, 두 발, 세 발, 넷, 다섯, 네, 다섯 발. 50 곱하기 5니까 126 체력 다섯 발에 잡았고요. 자, 랭글러 갑니다, 갑니다. 도끼님 감사합니다. 스카웃 한명 들어왔네요.
Thanks for standing still, wanker.
인사해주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4발. 그러니까 약 거의 3배 정도예요. 거의 3배 정도 버텼네요. 이 랭글러를 끼니까 확실히 그 센트리 생존율이 2배 이상 늘어났네요. 제 마지막으로 스카웃 가겠습니다. 스카웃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웃 샌드맨, 스카웃 샌드맨, 스카웃 샌드맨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백. 스카웃 샌드맨, 스카웃 샌드맨. 갑니다. 맞아. 아, 맞다. 스카웃 샌드맨 센트리 피해 못 주지. 아, 맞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깜빡했네. 근데 스카웃은 무적이 아니네요. 보니까 스카웃 무적이 아니네. 하지만 센트리 안 되죠? 센트리 안 되죠? 안 된다, 안 된다. 센트리 안 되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실험은요, 네, 솔져, 로켓, 그리고 데모맨, 유탄, 점착, 스나를 했는데요. 확실히 랭글러를 끼니까 생존율이 2배 이상, 생존율이 2배 이상 올라간 거를 확인했습니다. 일단 랭글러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네, 66% 보호막과 그리고 발사 속도가 2배 이상 늘어납니다. 하지만 수리 효율이 많이 떨어지니까 랭글러를 정말로 잘 사용하시면 센트리가 거의 MVM에서 괜찮겠네요. MVM에서 뭐 거대 로봇 나올 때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 몰랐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까지 버틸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제가 조종을 별로 못해가지고 잘 사용을 안 했는데 그냥 랭글러 다시 한번 먹어봤습니다. 괜찮네요. 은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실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요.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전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